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순간 긍정적으로 생각해 라는 조언을 듣곤 하죠. 마음먹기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진다는 말, 과연 단순한 바람일까요? 그저 희망적인 생각만으로 현실의 벽을 뛰어넘고 때로는 운명까지도 바꿀 수 있을지 문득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고대 철학자들의 깊은 사유부터 오늘날 첨단 뇌과학 연구에 이르기까지 인류는 이 보이지 않는 생각의 힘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끊임없이 탐구해왔습니다. 과연 우리의 생각은 어떤 방식으로 현실을 재구성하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의 뇌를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설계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근본적으로 뒤바꿀 놀라운 통찰을 선사할 것입니다. 단순히 막연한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수천 년의 역사가 그 진실을 증명하고 최신 과학이 그 원리를 명확히 뒷받침하는 마인드셋의 진정한 힘을 함께 깊이 파헤쳐 볼 예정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잠재력을 깨우고 삶의 방향을 스스로 주도하는 힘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마인드셋이라는 개념이 도대체 무엇인지부터 함께 들여다볼까요? 우리는 이 단어를 흔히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혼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생각은 마인드셋의 중요한 한 부분이지만 마인드셋은 그보다 훨씬 더 넓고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인드셋은 마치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데 사용하는 근본적인 사고방식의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컴퓨터의 운영체제나 건물의 설계도면처럼 우리의 생각과 감정, 행동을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시스템인 셈이죠. 이 사고방식의 틀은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경험을 해석하고 그에 따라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어떤 행동을 할지를 결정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실패를 겪었을 때 어떤 사람은 이를 자신의 한계라고 단정하며 좌절하지만 또 다른 사람은 이를 성장의 기회로 삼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곤 하죠. 이처럼 마인드셋은 단순히 어떤 생각을 하느냐를 넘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해하느냐라는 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우리의 내면에 깊이 자리 잡은 이 설계도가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어떻게 구성하고 또 미래를 어떻게 그려나갈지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마인드셋은 우리의 존재와 삶의 궤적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렇다면 인류는 언제부터 이러한 생각의 힘에 주목하기 시작했을까요? 그리고 이 보이지 않는 설계도가 어떻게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왔는지 그 역사적인 흐름과 과학적인 비밀은 무엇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흥미로운 여정을 함께 이어가 보겠습니다. 인류가 이러한 생각의 힘에 주목하기 시작한 것은 과연 언제부터였을까요? 그리고 우리의 현실을 빚어내는 이 보이지 않는 설계도가 어떤 역사적인 흐름과 과학적인 비밀을 품고 있는지 이제부터 그 흥미로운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수천 년 전 고대 문명 속 현인들은 이미 마음이 세상을 움직이는 근원임을 통찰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그리스의 스토아학파 철학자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하는 지혜를 강조했죠. 외부에서 벌어지는 사건 그 자체는 우리의 영역 밖이지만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감정으로 반응할지는 온전히 우리의 몫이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도 굳건히 자신의 배를 조종하는 선장처럼 우리 내면의 사고방식이야말로 삶의 항해를 좌우하는 가장 강력한 키라고 본 것이죠. 이는 곧 마인드셋의 초기 형태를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요? 동양 철학에서도 이와 비슷한 깊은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체 유심조, 일절 유심조, 즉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만들어낸다는 불교의 가르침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현실은 결국 마음에서 비롯되며 마음먹기에 따라 세상이 달리 보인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마치 같은 씨앗이라도 어떤 토양에서 자라느냐에 따라 다른 열매를 맺듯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토양이 어떤 상태냐에 따라 삶이라는 열매의 모습이 달라진다고 이야기하는 셈입니다. 이처럼 고대 철학자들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인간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다스림으로써 외부의 역경을 극복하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지혜를 끊임없이 탐구해왔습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단순히 추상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삶의 본질을 꿰뚫는 깊은 통찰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수천 년 전 현인들의 통찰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현대 뇌과학은 그 오래된 지혜가 얼마나 깊은 진실을 담고 있었는지 명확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 뇌는 결코 고정된 기관이 아니라 경험과 학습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재구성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바로 신경가소성, neuroplasticity 이라고 부르죠. 마치 유연한 점토처럼 우리의 생각과 감정, 행동 하나하나가 뇌의 신경회로를 새롭게 만들거나 강화시키는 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반복하면 긍정적인 회로가 더욱 튼튼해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자주 하면 그쪽 회로가 강화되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신경가소성을 활용하여 어떻게 마인드셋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인지 재구성, cognitive restructuring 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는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이를 더욱 현실적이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바꾸어 나가는 훈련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나는 항상 실패해 라고 생각하는 대신 이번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며 관점을 전환하는 것이죠. 이러한 의식적인 노력은 뇌의 특정 영역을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신경 경로를 형성하여 결국 우리의 사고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습관처럼 굳어진 길 대신 새로운 길을 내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겠네요. 실제로 수많은 연구들은 인지 재구성이 불안, 우울증과 같은 심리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놀라운 사실, 이것이 바로 마인드셋의 과학적인 비밀인 셈입니다. 이처럼 뇌가 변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다 해도 과연 그 힘을 어떻게 현실 속에서 구체적인 결과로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마인드셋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우리 삶의 다양한 영역, 특히 개인의 성취와 리더십, 그리고 위기를 극복하는 회복 탄력성에서 빛을 발합니다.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넘어 세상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우리 고유의 사고방식 틀이 어떻게 우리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볼 시간이죠. 심리학자 캐럴 드웩 교수는 마인드셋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하나는 고정 마인드셋, fixed mindset, 이고 다른 하나는 성장 마인드셋, growth mindset입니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지능이나 재능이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고 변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마치 돌에 새겨진 글자처럼요. 이들은 새로운 도전을 회피하고 실패를 자신의 능력 부족으로 여겨 좌절하기 쉽습니다. 노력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거나 남의 성공을 보면 위협을 느끼곤 하죠. 어떤 문제를 만나면 나는 원래 이런 일에 소질이 없어라고 쉽게 단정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능력과 재능이 노력과 헌신을 통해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씨앗이 물과 햇빛을 받아 튼튼한 나무로 자라나는 것처럼요. 이들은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기꺼이 뛰어듭니다. 좌절하더라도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끈기를 보여주죠. 그들에게 노력은 성장의 필수 조건이며 타인의 성공은 오히려 영감의 원천이 됩니다. 이번에는 비록 실패했지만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앞으로 나아가는 힘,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마인드셋은 우리 삶의 방향을 전혀 다른 길로 이끌어갑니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시니어는 새로운 분야를 알아야 하는 도전에 직면했을 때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걸 배워라고 생각하고 포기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시니어는 그래, 새로운 공부에 도전해보자. 이 공부가 나를 더 발전시킬 거야 하며 도전한다면 그 결과는 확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러한 차이는 비단 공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기업가 정신, 리더십, 그리고 인생의 역경을 헤쳐나가는 방식에서도 극명하게 드러나죠. 예를 들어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려다 수많은 실패를 겪는 기업가를 생각해 볼까요? 고정 마인드셋의 기업가는 몇 번의 실패 끝에 이 아이디어는 애초에 불가능했어라며 포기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의 기업가는 실패를 통해 시장의 요구를 더 깊이 이해하고 기술적 한계를 극복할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며 결국 성공의 문을 열어젖히곤 합니다. 스티브 잡스나 일론 머스크 같은 인물들이 수많은 비판과 좌절 속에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성장 마인드셋 덕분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스포츠 선수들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적인 선수들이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까지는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끝없는 훈련과 좌절을 이겨내는 정신력이 필수적입니다. 부상이나 슬럼프를 겪었을 때 내 몸은 이제 한계야라고 단정짓는 고정 마인드셋 대신 이 부상을 통해 몸의 약점을 보완하고 더 강해질 기회로 삼자고 생각하는 성장 마인드셋이 그들을 다시 코트나 필드로 돌아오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들은 실패를 통해 배우고 자신의 한계를 꾸준히 넓혀나가는 사람들이죠. 결국 마인드셋은 우리가 삶의 도전에 어떻게 반응하고 잠재력을 얼마나 발휘할지를 결정하는 강력한 열쇠인 셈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역경 속에서도 기회를 찾아내는 힘. 바로 이것이 마인드셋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사고방식 틀을 이해하고 그것을 의식적으로 성장 마인드셋으로 전환하려는 노력이야말로 개인의 성취는 물론 조직의 혁신과 사회 전체의 발전까지 이끌어낼 수 있는 진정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사고방식, 즉 마인드셋은 삶의 여러 도전에 어떻게 반응하고 내면에 숨겨진 잠재력을 얼마나 세상에 펼쳐 보일지를 결정하는 아주 강력한 열쇠가 되어주죠. 실패 앞에서 주저앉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며 역경의 순간 속에서도 한 줄기 빛과 같은 기회를 찾아내는 힘, 바로 이것이 마인드셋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가장 값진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생각의 틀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의식적으로 성장 마인드셋으로 꾸준히 전환하려는 노력이야말로 개인의 눈부신 성취는 물론 조직 전체의 혁신적인 발전과 더 나아가 사회 전체의 건강한 성장까지 이끌어낼 수 있는 진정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이라고 부르는 마인드셋은 그저 막연한 관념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뇌구조 자체를 바꾸고 우리가 인지하는 현실의 모습을 새롭게 설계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이는 단순히 긍정적인 마음을 먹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마인드셋은 운 좋게 얻어지는 우연의 산물이거나 특정 사람에게만 타고나는 특별한 재능이 아닙니다. 오히려 의식적인 선택과 꾸준한 훈련을 통해 누구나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대 현인들의 지혜로운 가르침부터 최첨단 뇌과학 연구의 최신 결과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오랜 역사와 과학적인 탐구가 한 목소리로 가리키는 궁극적인 진실은 무엇일까요? 결국 외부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우리 자신의 내면에 존재한다는 깨달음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까지 이 정도가 내 한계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와 같은 생각의 틀에 갇혀 스스로의 잠재력을 가둬두었던 건 아닐까요? 하지만 이제는 그 믿음이 사실은 우리 자신이 만들어낸 고정된 생각의 틀이었음을 깨달을 시간입니다. 이 순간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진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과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의 의지가 샘솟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단순한 희망 고문을 넘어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강력한 동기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니어들은 급변하는 현대 사회 속에서 예측 불가능한 불확실성과 끊임없이 마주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상식이 오늘은 통하지 않고 내일은 또 어떤 새로운 도전이 기다릴지 모르는 혼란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흔들리는 외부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중심을 굳건히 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진정한 힘은 외부의 조건이나 타인의 시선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인드셋에 있습니다. 마인드셋은 거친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돛대처럼 우리를 지탱해주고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과도 같은 역할을 해줄 겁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잠들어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깨우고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될 기회는 바로 지금 여러분의 생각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한 발짝 더 나아가 이처럼 강력한 마인드셋을 실제로 우리 삶 속에 단단히 구축하고 활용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론은 다음 이야기에서 더욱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